Welcome to Mobile Legends!
이건 은신. 오케이, 확인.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야, 저 블루 끈다.
Smash them!
딱대.
All troops deployed!
아, 방랑자구나 이거. 신속의 신발이. 초기화할게요. 아, 개머링. <laughs> 개머링 개머링. 머링 머링 개머링. 야, 우리 여기 어딨어? 야, 경험치 라인.
Enemy missing.
야, 여기 한 명 와야지.
Executed.
뭘 나쁜 거야. 이거는 나 펜타 때도 많이 했는데. 이건 이거 라인 프랭코하게 생겼는데 지금? 어떻게 해?
Enemy missing.
내가 라인 하게 생겼는데? 이거 맞아? 잠깐만, 이 라인이면은 이 신속신을 이걸 끼면 안 되잖아. 이거 사자. 안 되겠다. 아, 이러면 라인이면은 템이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Enemy missing.
<laughs> 극딜? 아니야. 이기려면 극딜 안 돼. 아, 마나 존나 딸려.
그렇지. 아, 이게 존나 짧구나. 사거리가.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애들한테 잘 당하지, 쟤네가. 아씨. 아이 씨바 뺏김? 아 진짜. 쟤는 뭔 챔이냐? 아, 나 집도 한번 가야 되는데 mana가 없어도 부럽다. 나 mana 졸라 부족한데. 아, mana 너무 부족해. 집 한번 다녀오자. mana가 너무 딸려. 저 노코스트 챔들 부럽다. 생김새는 렌가처럼 생겼는데. 너 끌리면 죽는다. 어? 조심해라 너. 죽여. 그렇지. 좋았다. 콤비 아주 좋았다잉.
자, 다음은 누구를 괴롭혀볼까? 로밍 한번 갈까? 이 새끼가 미쳤냐?
Launch attack!
와, 까비. 먹었고.
Ally has slain the turtle. Enemy has been slain.
뭐야,
Enemy has been slain.
궁을 제대로 써보기도 전에 한타를 이겨버렸네. 이겼는데? 다이아 가겠는데 이거.
You destroyed a turret.
일로와, 일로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 석화.
On my way.
아, 석화 맞나?
Enemy has been
석화. 끌어버리기. 아. 응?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killing spree.
아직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has been slain.
새끼들이 와.
Your team destroyed a killing spree.
와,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우. 조싸기용. 아, 근데 왜 이거 뭐야, 이 그랩 쓰는 애들은 다 비슷하게 생겼냐? 얘도 그 그렉도 손에 갈고리에다가 돼지거든. 와, 이게 안 끌려? 어? 왜 그래, 왜 그래? 형님! 형님 왜 그러세요? 형님!
Mega kill.
일로 와! 어?
逃げる気か。
Shut down.
이거 맞아, 이거. 이게 잘못 걸어오면은 트롤이, 와, 이게 생각보다
Launch attack.
얇네.
An enemy has been slain. Unstoppable.
끌렸다, 끌려갔다, 끌려갔다.
Killing spree.
끌어버리기! 일로와! 그렇지.
Has been slain.
이 새끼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바로 끌려버리고. 깝치면 끌린다! 그렇지! 일로와. 오로로로로. 아! Passive.
An ally has been mega kill.
일로 오세요. 저격이었구만. 자, 다음. Passive가 말도 안 돼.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여기 있으면 누구 나온다. 분명. 와.
An enemy has been slain. Monster kill.
여기 이제 인형 뽑기 가게 됐다. 어? 아, 까비. 에이. 아니요, 인형 뽑기 존나 못해.
Unstoppable! You destroyed a turret.
아, 까비. 죽여. 죽여, 죽여, 죽여.
Godlike. Killing spree.
어우, 개꿀.
Double kill.
이거 존나 세, 저거.
일로 오시고요. 석화! 석화 걸어주고, 그렇지.
Mega kill!
죽여보시던가, 부갑인댕. 안 죽었네. <laughs> 응, 부갑 주고. 야, 탱커는 그냥 얘만 해도 되겠는데? 얘만 해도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은데?
Victory!
그렉이랑 살짝 달라. 완전 똑같아. 그냥 완전 한 90% 똑같아요. 생김새부터 해가지고 스킬 구성이 한 90% 똑같고 조금 달라. 진짜.